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리멤버 연출한 이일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영화를 2020년 2월에 촬영을 해서 6월에 촬영을 끝내고 참 오랜 시간 후반 작업과 기다림 끝에 드디어 이렇게 세상에 내놓게 됐습니다. 영화가 제목이 리멤버인 것만큼 좀 기억될 수 있는 이야기 또는 기억해야 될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게 관객분들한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저도 참 궁금하고 떨리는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. 부디 즐겁게 또는 이 영화 가지고 영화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네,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정만식입니다. 예, 익히 검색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야기가 새롭거나 참신하지는 않습니다. 정말 그렇습니다. 헌데 여전히 해결된 것도 없고 여전히 무엇 하나 바뀐 거 없으니까 그래서 더 기억을 하자는 마음으로 아마 감독님께서 준비를 하셨고 저희도 이 작품에 함께 동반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부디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은 이야기와 입소문을 통해서 저희 영화뿐만이 아니라 영화 안에서의 그 이야기들마저도 그 소재마저도 서로서로가 나눠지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이 영화에서 한필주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 상영관이 여러 관 중에서 그 광복회 분들하고 독립유공자 후손분들이 계신 관이라고 이야기 들었습니다. 문득 생각나는 게 이 영화를 준비하면서 그 시대를 겪지 못한 제가 그 시대를 겪은 인물을 연기하면서 뭘 준비해나 할 때 그 시대를 겪었던 분들의 그 인터뷰를 많이 찾아봤던 기억이 나네요. 예. 그래서 이 관이 굉장히 좀 저는 이게 가슴 뭉클한 관이기도 합니다. 개인적으로 촬영하면서 독립기념관에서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촬영하면서 가장 인상적인 촬영 씬이었었고 장소였었습니다. 모쪼록 여기 오신 분들에게 위로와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는 영화이기를 바라겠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인규 역할을 맡은 남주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2년 반 전에 영화를 촬영을 했는데요. 정말 시간이 이렇게 금방 흘러갈 줄 몰랐습니다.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. 영화 재밌게 보시고 돌아가시는 길도 내일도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. 저희는 인사드리고 이동하겠습니다. 인사!